자, AB가 이렇게 주어지고요. AB를 M 대 N으로 내분한 점이 X축 위에 있대요. X축이라는 건 Y좌표가 0이에요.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. 이게 내가 이제 뭐만 알면 되면 Y좌표만 알면 돼요. 한번 해볼까요? 마이너스 3대 5 간다. 내분한 점이 X축 위에 있대. X는 Y가 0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이제 점이 있는데 뭐 A, 0이에요. 그렇죠? Y좌표 거리가 얼마예요? 1대 5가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네. 자, 그러니까 이게 1대 5라고 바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Y좌표 보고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BC가 있어요. BC. BC가 있는데 B가 얼마가 되죠? 마이너스 3,5예요. 그렇죠? C는 어떻게 돼요? K, 1이죠. 대안돼요? 되시죠? 자, 그래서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이번엔 똑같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1대 5로 내분하는 점이 Y축 위에 있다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? X좌표가 0, B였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래 안 그래요?
네.
돼 안 돼요? 그러면은 그때 이제 우리가 뭘 구해요? K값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. K라는 건 6분의 얼마가 됩니까? K라는 거래. 내분점을 구해야 되는 거다. 그치? 그래 안 그래? 내분점 0이라는 내분점이, 그렇지? 자, 대각선을 곱서 K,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 어때? 마이너스 15 이렇게 되겠죠. 얼마 K가? 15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1 곱하기 5에다가 얼마? 15가 되니까 정답은 75다라고 되겠네요.